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11장 11절 말씀부터 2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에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아이가 자전거를 배웁니다. 이 자전거를 배우는 거는 좀 쉬운 일이 아니죠. 자전거를 배우다 보면 많이 넘어집니다. 자꾸 넘어집니다. 옆에서 지켜보던 아버지는 아이를 일으켜 세우며 이렇게 말합니다. 괜찮아. 내가 넘어지는 건 실패가 아니야. 넘어질 때마다 더 잘 배우고 있다는 증거야. 실패는 도전을 하지 않는 게 실패입니다. 계속해서 도전하고 다시 일어나서 또 도전하고, 그것은 바로 우리가 더 잘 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아이는 계속 넘어졌지만 결국 균형을 잡고 마침내 자전거를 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넘어짐이 없었다면 배움도 성장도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넘어짐과 실패가 마치 다 끝난 것처럼 보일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더 단단히 세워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이스라엘의 실패조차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 다 쓰임 받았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실패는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경외하게 되는 믿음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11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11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 나게 함이니라. 아멘. 이스라엘은, 유대인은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거부했지만 그로 인해 어떤 결과가 일어났나요? 이방인들에게 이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실수와 넘어짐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릴 때 놀라운 구원의 역사로 바뀌게 된 거예요. 우리가 넘어지고 실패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실패를 통해 더 깊은 겸손을 배우게 하시고 더 넓은 복음의 길을 여시는 거예요. 여러분, 선교사님들이 우리 교회도 여러 차례 오시겠지만 선교사님들이 늘 성공할까요? 복음을 전할 때마다 많은 열매들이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 선교사님은 7년 동안 한 명도 회심을 하지 못했어요. 한 명도 제대로 복음을 전하지 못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 선교사님이 실패하신 걸까요? 아닙니다. 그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열매가 있느냐 없느냐 그거를 따지기 전에 내가 지금 복음의 자리에 있느냐 없느냐를 먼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이곳에 있는 이유는 이곳에서 어떻게 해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있는 것입니다. 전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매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실망할 필요도 없고 너무 우쭐댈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겸손히, 그저 감사히 오늘 이 자리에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실수와 실패로 인해 낙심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경외하는 믿음은 실패를 바라보는 눈을 바꿉니다. 하나님은 이 실패조차도 어떻게 해요? 선하게 바꾸신다. 이 믿음으로 매일매일 소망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감람나무의 비유를 사용합니다. 17절 말씀을 보세요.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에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아멘. 원래는 무슨 감람나무요? 돌 감람나무, 쓸데없는 감람나무인 거죠. 근데 가지가 꺾였어요. 이 꺾인 가지를 어느 나무예요? 참 감람나무에 접붙이게 된 거예요. 원래 하나님의 언약 백성은 이스라엘이었으나 그들의 불신앙으로 꺾인 자리에 이방인인 우리가 접붙임 당하게 된 거예요. 이 은혜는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긍휼이지요. 그렇게 우리는 자랑할 것이 아니라 겸손하고 감사해야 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우리의 특권은 자랑거리가 아니라 성도의 특권은 뭐가 돼야 합니까? 섬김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더 잘 섬기는 자가 교회에서는 더 하나님께 칭찬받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어떻게 드러납니까? 은혜로 붙들린 자답게 형제를 사랑하고 겸손히 섬길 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나타나는 거예요. 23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23절 시작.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아멘. 누구에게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다고요. 만약 이방인인 우리가 접붙임을 받을 수 있었다면 하나님의 원가지였던 이스라엘은 더욱 회복될 수 있었다. 바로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깨어진 가지를 다시 붙이시는 분이세요. 하나님께서는 그 꺾여진 가지를 다시 붙이시는 분이세요. 무너진 인생, 상처 입은 사람들, 낙심한 영혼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우리가 붙들어야 할 믿음은 회복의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실패로 무너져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세워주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께 붙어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세 가지를 말씀하죠. 첫째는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조차도 어떻게 해요? 선용하신다. 두 번째는 은혜에 감사하며 겸손히 서야 한다. 세 번째는요, 회복하실 하나님을 신뢰해야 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삶의 무게와 실패 때문에 지금 무너져 계십니까? 마음이 무너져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실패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은혜로 다시 붙들어 주시고 반드시 회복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지시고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만 경외하는 믿음, 하나님 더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 떨며 더 겸손히 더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수원화산의 모든 권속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실패조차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선하게 바꿔 주십니다. 늘 은혜에 감사하며 더 겸손히 받은 사명 소명 잘 감당해 나가는 우리 수원화산의 모든 일꾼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회복하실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특별히 아버지 상처받은 아버지 모든 질병도 치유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고쳐 주시옵소서. 이제 추석 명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명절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 모든 일가 친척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온 가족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은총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또 한 주간을 살아갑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며 매일매일 기쁨 가운데 신앙생활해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